한 팔십 퍼센트, 한 이백팔십 퍼센트.
끝이 없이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네.
아, 에코프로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지금 들어가고 싶거든요.
노코멘트 되나요?
그때부터? 어, 네, 딱 그때쯤 들어갔어요.
지금까지?
네네.
오! 몇 배야 그러면?
보니까 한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율주행 개발하고 있는 오 년차 연구원입니다.
자율주행 이제 이 년차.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보험업계인데 그 자동차 사고 쪽에 좀 국한돼서 사 년 넘었습니다.
자동차 업계에서 개발팀에서 사 년차 됐습니다.
혹시 요즘 투자를 어떻게 하고 계신지 알 수 있을까요?
적금 정도만 들고 있어요.
갖고 계신 종목은 하나도 없는 거인가요?
있긴 한데 지금 뭐 마이너스라. <laughs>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아, 지금 종목이요?
네.
지금은 셀트리온 들고 있어요. 네.
아, 그냥 물려 계신 거예요?
그죠. <laughs> 네.
주로 빅테크 주식들 위주로 투자하고 있는데요. 애플이랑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
저도 아무래도 테크에 많이 에이아이 반도체.
엔비디아.
네네, 맞습니다.
엔비디아, 그렇구나.
어, 월급날마다 적립식으로 나스닥 지수 추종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큐큐큐 사고 있습니다. 어, 월급 실수령의 삼분의 일 정도.
투자 <laughs> 돈을 많이 잃어가지고요. 주식 사놓은 거는 그냥 안 보고 어플 삭제하고 안 보고 있고요.
혹시 그러면 수익률 대략적으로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엔비디아 같은 거는 좀 자랑할 만 하실 것 같은데.
개별적으로 조금 말씀드리면 애플은 한 팔십 퍼센트, 그리고 엔비디아는 한 이백팔십 퍼센트 정도.
어, 네. <laughs>
일단은 네이버나 카카오나 수익률 거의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laughs> 가슴 아파서 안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한 이 점 오 배 정도. 추매도 하셨나요? 추매요? 아, 추매 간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투자를 어, 어쨌든 적금도 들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언제 어떻게 왜 시작하게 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소비 줄이는 목적이 좀 크고
자본이 돈을 벌게 하는
어.
회사 생활 처음 시작할 때 코로나 시기랑 맞물렸고 또 그래서 주변에서 다 이제 주식을 하니까.
혹시 유망하다고 생각하시는 테마가 있으시다면?
인공지능 쪽 테마는 계속 유망할 것 같아요. 엔비디아나 뭐 마이크로소프트,
전기차, 그리고 전기차와 관련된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가 그래도 아직 좀 괜찮지 않나. 네.
네이버, 카카오 그쪽은 아예 볼 생각 없고요. 생각하고 있는 거는 자동차 쪽이나 뭐 이차 전지나 이런 쪽.
본인만의 투자의 철학이나 가치관이 있으시다면요?
수익을 드라마틱하게 내려고 그러다 보면 오히려 더 손실이 많이 나는 것 같고, 주변에도 보면 실제로 주식 투자에서 수익이 났다는 사람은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확신이 없으면 투자하지 말자.
사실 제가 보는 유튜브에서 추천한 그 종목이 얼마 전에 굉장히 많이 폭락을 해가지고 이라고 예전에 업스타트 홀-, 홀딩스 그거를 이제 근데 그게 저는 예전에 구월에 이제 사서 그게 아직도 저는 마이너스거든요, 조금. 근데 그걸 바탕으로 전 좀 느낀 게, 아, 이걸 진짜 유명하지 않은 회사들은 좀 정보를 접하는 게 되게 제한적이고, 그래서 좀 앞으로는 그런 데는 좀 하지 말아야겠다. 전 그때 부자 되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성장주랑 배당주를 적절히 비율을 가져가는 게 좋지 않나.
빚내서 투자하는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안정성을 좀 추구해서.
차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내연기관차랑 전기차 중에 지금은 뭘 사면 더 좋을까요?
<laughs> 사실 이거 답정너 질문인데 이게 자기 주행거리 따라서 결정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래서 뭐 연비 좋게 하고 싶으면 당연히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쪽 가는 게 맞고, 근데 요즘 또 전기세가 올라가지고 충전비도 같이 올라가고 인프라도 뭐 지방 가면 그렇게 좋지는 또 않으니까 하이브리드부터 구매 추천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전기차는 아직까지는 제 생각에는 내연기관보다는 안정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뭐 연비나 이런 거 생각하면 순전히 내연기관보다는 그냥 하이브리드 쪽을 저도 선호하는 편이고 다른 사람한테도 추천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거라면 저는 하이브리드를 <laughs> 추천하고 싶습니다. 전기차가 되게 편하고 좋은데 그래도 아무래도 충전에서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전기차는 이거 말할 때만 좀 모자이크 해주시면 안 돼요?
회사의 방향성과는 좀 다를 수 있는데 제가 사야 된다고 생각하면 저는 아직까지 내연기관 차를 살 것 같아요.
처음 답변이세요?
아, 정말요? 어. 아, 전기차가 가격이 너무 비싸고 네, 아직 충전 인프라도 조금 많이 확충되지 않다고 생각해서.
음, 확실히 충전 수요가 많아지면
인프라가 더 갖춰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배터리 충전 속도가 아무래도 제일 좀 문제거든요. 이 충전 속도가 전기차 타는 사람이 뭐 한 번 충전하는데 한 시간씩 기다려야 되고 이러면.
어, 제가 최근에 자동차 사고를 당했는데 전기차랑 사고 나면 더 돈 많이 들었겠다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혹시 그 이유는?
정비업체는 내연기관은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전기차 수리 자체가 내연기관만 할 수 있는 정비업체들이 대부분이고 전기차 수리할 수 있는 업체가 따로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더 금액이 보험금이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부품 같은 경우에도 외장재는 비슷한데 내장재는 전기차가 훨씬 비싸다 보니까.
사고 났을 때 전기차랑 내연기관 중에 어떤 게 좀 더 안전하다고 느끼셨나요?
뉴스에서도 전기차 발화가 되게 빨리 된다 뭐 그런 얘기 있는데 사실 그 정도로 망가지면 내연기관도 속된 말로 사람 죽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은 뭐 전기차나 내연기관이나
자동차 관련 업계 종사자로서 전기차가 그래도 많이 팔리는구나 하고 체감하신 순간이 있다면?
파란색 표지판 많이 돌아다니는 거를 보면은 확실히 예전보다 많이 팔리고 있구나.
제 입사 초반보다는 확실히 전기차가 많이 늘었죠. 그러니까 사고 건수만 봐더라도 보험회사에서도 뭐 전기차 관련해서 보험 특약이나 뭐 이런 것도 많이 생겨서 전기 차량이 많이 는 것 같기는 합니다.
전기차 테마에 투자를 하신다면 완성차랑 이차전지 관련주 어떤 거를 선택하시겠어요?
배터리라든지 그런 부품 위주로 투자했다가 어떻게 보면 완성차 업체가 그 회사를 선택하지 않으면은 투자가 큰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다각도로 한번 살펴보시고 투자하는 게.
저는 완성차 업체에 투자할 것 같습니다.
요즘 종목만 보면은 배터리 쪽이 유망하지 않나?
아, 에코프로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지금 들어가고 싶거든요. 저는 용기가 없어서 용기 있으신 분들은 <laughs> 도전하세요.
한국투자신탁운용.